우리말은 자음과 모음이 확실하게 분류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영어에서는 26개의 알파벳들이 자음과 모음 구분 없이 나열되어 있어요. 그러므로 모음으로 쓰이는 알파벳들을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이 5개의 알파벳들이 영어의 모음 알파벳들이랍니다. 이 외에는 전부 자음이에요. 보통 이 5개의 모음을 아, 에, 이, 오, 우 라고 읽으며 외우는데요. 영어는 발음이 불규칙적이라서 알파벳 A가 항상 아 발음이 나는 것도 아니고 E가 꼭 에 발음이 나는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이 기본 발음들로 모음 알파벳들을 익히면 외우기 쉬울 거예요.